동 밑에 매장입니다. 백일 동 밑에 상가입니다. 백일 동 보이죠? 이게 백일 동 요 밑에 해누리 초등학교, 해누리 초등학교 앞에 상가입니다. 스무 개 있습니다. 상가는 총 스무 개 있는데 대형 상가도 하나 있습니다. 완전 대형 상가. 한번 제가 한번 들어가서 한번 사이즈 한번 재보겠습니다. 자, 여기는 폭이 보니까 여기 사 미터에 이쪽으로 사 미터입니다. 사 미터에 여기서 칠 미터 오십입니다. 여기서 여기서 쭉 끝까지 폭이 칠 미터 오십입니다. 칠 미터, 여기서부터 쭉 끝까지 폭이 칠 미터입니다. 이 미터 칠십오. 그리고 이게 특징적으로 가스관하고 하수도관이 나와요. 만들어 놨네요. 가스관하고 하수도관을 만들어 놨습니다. 밑에 상가 되게 독특합니다. 이게 한 번, 두 번. 이 두 번째 상가가요, 엄청 폭이 길어요. 보시죠. 엄청 길어요. 폭이 무지무지 길죠. 폭이 뭐 이게 내가 볼 때는 한 이십 미터, 와, 이거 뭐야, 팔 미터, 한 십, 한 오, 육 미터 되겠습니다. 폭이. 아, 길이가요. 폭은 뭐 사 미터인데요. 이건 더 길죠. 폭이 삼 번, 삼 번째 매장인데 폭이 쭉, 이것도 한 십육 미터 되는데, 안에가 저기 훨씬 넓어요, 이게. 그리고 굉장히 백일 동 밑에 매장들은 이렇게 사 미터에 이거 완전 무슨 병원짜리 하나, 완전 태평양 같은 상가가 하나. 여기 상가도 크지만 저 끝에 이건 너무너무 커요. 완전 태평양 같은 상가입니다. 와, 이렇게 큰 상가. 와, 완전 바깥에 이제 해누리 초등학교 바라보죠. 태평양 같은 상가가 하나 있어요. 앞에 상가입니다. 백일 동 밑에, 백일 동 밑에 해누리 초등학교 쪽 상가에 들어가는 입구, 고객님의 입주를 진심으로 들어가는 입구 보이시죠? 네.